안녕하세요. 협성대학교 미디어영상관광학과 공병훈 교수입니다. 오늘은 포토샵에서 몇 가지 dissolve라든가 Content Aware Scale, 그 다음에 또는 이제 퍼핏랩 이렇게 일정하게 그래픽 개체들을 좀 변형하는 작업들을 좀 집중적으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배울 내용은 조금은 좀 어렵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이렇게 집중을 해서 따라 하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오픈을 더블 클릭하시고요. 이번에는 선수라는 그림이 그래픽 파일이 있으면 예제 파일이 있어요. 요걸 여시고요. 이 파일을 기본으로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파일에서 어떤 걸 하려고 하냐면, 우리는 이번에는 이 그림자의 이 모래사장, 이게 모래사장 같기도 하고 좀 사막 같기도 한데요. 여기다 그림자가 이렇게 드리워지는 그런 모양을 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단계 한 단계 따라 하시면서 제가 기능들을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파일에 대해서 작업을 먼저 할 게 있는데, 이 파일을 이렇게 백그라운드 레이어를 선택한 상태에서 컨트롤 J를 누르시면은 이와 같이 레이어가 그대로 선택이 됩니다. 우리가 선택 영역을 일정 정도 선택을 한 상태에서, 그러니까는 선택 영역을 일부를 선택한 상태에서 컨트롤 J를 누르면 그 선택한 영역만 새로운 복사가 되면서 새로운 레이어가 만들어지죠. 근데 여기서는 우리가 선택 영역을 하지 않고 단순히 레이어를 선택한 상태에서도 컨트롤 J를 누르면은 그냥 그대로 이게 레이어가 복사가 된다는 것을 좀 알고 계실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 선수의 이 몸체에 해당되는 부분만 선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Selection Tool로 먼저 선택을 해보도록 할게요. Selection Tool 클릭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 selection의 붓의 사이즈를 그렇게 크지 않게 한 14 정도, 14 그 정도면 되는 것 같습니다. 마우스를 가져와 보시면은 이렇게 마우스 포인터가 이렇게 사이즈가 있죠. 자, 이 정도로 하시고 우리가 여기 몸체 부분들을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좀 컨트롤 플러스를 눌러서 좀 더 키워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 스크롤 바를 이렇게 해서 선택을 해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선택이 되죠. 자, 이렇게 선택이 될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 온라인 영상으로 하다 보니까 굉장히 빨리 한다라고 하는 것 때문에 좀 스트레스 받는 학생들도 좀 있는 것 같아서 오늘은 조금 천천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여러분들이 영상을 보시면서 잘 모르는 부분들은 이렇게 다시 되돌려서 볼 수도 있고 반복해서 볼 수도 있어서 그런 면에서 여러분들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 아무래도 이 실습 수업은 실제 교실에서 하는 게 훨씬 낫죠. 낫긴 한데 지금 상황이 그러니까 이렇게라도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영상 수업이 또 갖는 장점도 있는 것 같아요. 어떤 게 장점이냐면 다시 볼 수 있고 다시 볼 수 있고 그러기 때문에 좋겠죠. 자, 이제는 좀 세부적인 거 조금만 건드려 보도록 할게요. 더 컨트롤 플러스를 눌러서 화면을 조금 더 키운 상태에서 보시다 보면 여기 지금 옆구리 있는 쪽이 지금 불필요하게 선택된 영역이 있네요. 요건 마이너스를 누르고 요걸 좀 더 줄여 볼게요. 줄이고 여기 들어갈 만큼 이렇게 하시면은 이렇게 빠지겠네요. 그죠? 빠지죠? 그 다음에 또 꼭 필요한데 여기 좀 얼굴 부분이긴 한데 요것도 좀 늘려 볼까요? 자, 여기서 조금만 늘려 볼게요. 이렇게 할 수 있겠죠? 그래도 큰 대세에는 지장이 없네요. 이 정도를 하도록 하고, 그 다음에 어디 좀 빠진 게 있나 이렇게 한번 잠깐 보도록 할게요. 전체적으로 윤곽을 결정하기에는 큰 문제가 없는 것 같아요. 이렇게 좀 몸체 부분을 선택을 했어요. 그래서 이런 선택 영역을 자, 컨트롤 제로를 눌러서 우리 화면 사이즈를 이렇게 좀 이 모니터 화면에 맞게 다시 한 상태에서 선택 영역을 복사하는 방식이 있어요. 그건 뭐냐 하면, 자, select에서 save select 라는 게 있습니다. 이걸 클릭하시면은 이렇게 그 save selection이라는 이런 그 대화 상자가 열리는데, 여기서 선수니까 그냥 선수라고 할게요. 한글로 해서 선수라고 하는 이름으로 그러니까 선택 영역을 저장하는 방식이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OK를 누르시면은 이제 뭔가 변화가 있을까요? 여기서 봐서는 없고요. 레이어 패널에서도 봐도 없습니다. 근데 우리 채널 패널이라는 게 있죠. 채널 패널 한번 잠깐 가볼게요. 채널 패널은 이 그 그래픽의 RGB, 지금 이것이 이 이미지는 모드가 RGB 모드가 돼 있어요. 자, 인쇄용 모드는 CMYK라 그랬죠. 그 다음에 이런 화면용 모드, 그러니까 뭐 웹이라든가 모바일이라든가 이런 디스플레이에다가 적합한 상태에 만든 그래픽은 다 그 RGB라 그랬죠. 자, RGB에 따라서 red, green, blue 색깔이 이렇게 분해가 되어 있는 거죠. 빛의 삼원색이 색을 형성한다. 그게 첫 시간에 제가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 근데 여기에 새로운 채널이 만들어졌죠. 그래서 이제는 이렇게 좀 나중에 이것을 쓰는 방법을 좀 설명을 잠깐 다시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 상태에서 우리 레이어 패널을 가시고 저 선택한 영역에 대해서 컨트롤 J를 눌러볼까요? 그래서 이 영역만 일단은 새로운 레이어를 선택을 해볼게요. 그러면 이와 같이 요 위에 선택 영역이 이렇게 되어 있는 거를 카피가 되어 있는 거를 좀 아실 수 있을 거예요. 그렇죠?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다시 선택을 이렇게 하시면 이렇게 나타나지는데, 자, 여기서 만약 여기서 우리가 이렇게 선택, 두 번째 레이어를 선택한 상태에서 채널 패널을 선택하시고 요거를 선택을 하셔서 마지막 걸 선택하셔서 만약 이거를 select 요걸 누르시면 이렇게 선택이 돼요. 그래서 다시 선택된 영역이 나타나지죠. 자, 이렇게 선택이 됐고 다시 요거를 이렇게 선택을 하시면은 선택을 하고 이 채널 선수라고 하는 새로운 패널은 보이지 않게 해주시면 원래대로 이렇게 돌아와져요. 그러면 아까 선택한 것이 그대로 나타나지죠. 자, 이 상태에서 우리가 어떤 작업을 할 거냐면 이렇게 선택한 거에 대해서 우리가 Edit에서 필 메뉴를 가져가 볼게요. 필을 하시면은 이렇게 뭘 채우기 대화 상자 나타나져요. 그러면 컨텐츠는 블랙으로 지정을 하시고 여기 모드는 그냥 놔두세요. 그냥 놔두시고요. 모드는 그냥 놔두시고 이 상태에서 이렇게 OK를 하시면은 지금 여기서는 Edit Fill을 클릭하시고 대화 상자가 나타나면 여기 블랙으로 해주시고 그 다음에 나머지는 그냥 그대로 두신 상태에서 여기가 블랙으로 하셔야 돼요. 현재 지금 블랙으로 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OK를 누르시면은 이렇게 뭔가 채워진 느낌이 좀 있을 텐데 여기서는 좀 안 보이죠. 근데 레이어 패널에서 보면 이렇게 까맣게 채워진 게 보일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다시 컨트롤 T를 눌러볼까요? 컨트롤 T를 눌러보시면은 여기가 여기서 Edit에서 자, Transform에서 Distort를 클릭하시고 Distort를 클릭하신 상태에서 요거를 이렇게 늘려볼게요. 여기 마우스를 드래그 하셔서 이렇게 가져와서 뉘어 볼게요. 자, 뉘어 보면은 이렇게 지금 뭔가 변화가 있는 게 느껴지시죠? 자, 이 상태에서 우리 다시 컨트롤 엔터를 치시고 컨트롤 여기 선택된 거를 컨트롤 D를 눌러서 선택된 상태를 지워 보도록 할게요.
자, 이 상태에서 우리가 몇 가지 작업을 할 수가 있는데 레이어 패널에서 투명도를 좀 줄 수도 있어요. 투명도를 주면은 요걸 주면은 이렇게 상태가 약간 투명해지죠. 여기 투명해져서 이렇게 좀 그림자처럼 이 바닥이 좀 나와야 그림자 같은 느낌이 들죠. 완전히 까마면 그림자 같지 않고 좀 이상하죠. 근데 이렇게 투명도를 좀 주면은 그림자가 자연스럽게 맺혀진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와 같이 이런 방식으로 했고요. 여기서 좀 핵심적인 건 뭐냐면 맨 처음에 우리가 이 레이어를 백그라운드 레이어를 복사를 했고 거기서 Quick Selection Tool로 사람의 몸의 영역을 선택을 했고요. 그 다음에 그 선택한 거를 Selection, 이 Save Selection으로 저장을 해서 저장을 한 상태에서 채널에 이와 같은 것들을 만들어 놨죠. 이와 같은 걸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이제 선택한 거를 갖고 채우기 색 에디터에서 필 채우기 색을 통해서 했다. 이 점을 좀 알아두실 필요가 있는 것 같고요. 만약 지금이더라도 우리가 여기서 백그라운드에서 뭔가를 선택하고 여기서 채널에서 여기서 그냥 해서는 안 되겠죠. 요거를 선택하셔서 잠깐만요. 컨트롤 D를 누르시고 자, 여기서 요걸 선택을 하시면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선택을 하시면 요거를 selection 할 수 있는 load channel as selection, 그러니까 이게 선택하는 방식으로 이거를 로드한다는 방식이죠. 선택을 하고 다시 이걸 선택을 하고 다시 돌아오게 되면은 요즘 여기 선택이 돼 있고 여기서 선수는 보이지 않게 이렇게 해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선택된 영역이 또 형성이 돼요. 그래서 이와 같이 선택된 것을 다시 사용할 수 있다. 이 점을 이 기능에서 살펴봤습니다. 자, 그리고 컨트롤 D를 눌러서 우리 새로운 그 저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는 컨트롤 O를 누르셔서 이번에는 조각상이 있습니다. 와이드라는 게 있는데 와이드 한번 눌러보도록 할게요. 자, 이것도 좀 비슷한 영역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여기서는 이제 어떻게 하냐면 이 레이어를 가져다가 이것이 이 백그라운드 레이어는 사실 어떤 면이 있냐면 편집하는데 이게 제약이 좀 많아요. 제약이 많은 이유는 이 백그라운드가 이건 그야말로 백그라운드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편집하는 거에서 제한을 많이 두거든요. 그래서 이 편리한 작업을 위해서는 요거를 더블 클릭하세요. 그러면 백그라운드가 이렇게 new layer 대화 상자가 나타나면서 OK를 누르면은 새로운 이런 식으로 편집이 자유로운 그 레이어로 바뀐 것을 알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이 상태에서 우리가 작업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 상태에서 캔버스 사이즈를 좀 조절해 볼게요. 이미지에서 캔버스. 자, 여기서 캔버스에 대해서 다시 설명을 드리면, 우리가 일반 파일은 이렇게 우리가 암묵적으로 포토샵은 캔버스라는 개념, 작업 공간이라는 개념이 있어요. 그래서 작업 공간이 캔버스다 라는 말씀을 드린 것 같고요. 캔버스 사이즈 이렇게 하시면은 캔버스 사이즈가 이와 같이 이 그림과는 별개로 캔버스라는 게 존재해요. 요거를 이렇게 어느 쪽으로 키울 거냐, 요 오른쪽으로 이렇게 하시고 여기를 한 40 정도, 지금 센티미터 단위네요. 40 정도를 이렇게 하시고 OK를 눌러주시면은 이와 같이 이렇게 바탕에 캔버스가 확장이 됐어요. 요거는 그림이죠. 자, 이 상태에서 어떤 작업을 하냐 하면 우리가 Rectangular Marquee Tool로 요거를 조각 있는 부분을 이렇게 드래그 하셔서 선택을 해주도록 할게요. 자, 이 상태에서 선택 영역을 선택하는 것 기억나시죠? 즉 저장하는 거, Selection Tool에서 Save Selection, 그 다음 여기다가 우리가 조각상 이렇게 입력을 해줄게요. 조각상 이렇게 입력을 해줄게요. 이 상태에서 OK를 누르시고, 자, 그러면 이게 저장이 돼 있는, 저장된 거 어디 보인다 그랬죠? 채널에서 보시면은 여기 이렇게 돼 있죠. 이번에는 요게 되게 요쪽 영역이 선택된 거, 그래서 마스크처럼 여기는 검었고 여기는 하얗게 되어 있는 걸 알 수가 있죠. 자, 이 상태에서 Selection 해제, selection, 그러니까 선택된 상태를 컨트롤 D를 눌러서 일단 해제하고 레이어 패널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우리가 이걸 이렇게 확장하면서도 이 영역이 깨지지 않게, 이런 걸 잘못 확장하면 이 영역이 깨지죠. 그래서 그런 방법을 쓸 건데, 이런 그 기능으로서 Edit에서 Content Aware Scale이라는 게 있어요. 이걸 클릭해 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자동으로 컨텐츠를 인지해서 이걸 이렇게 하죠. 그랬을 때 그러면 이걸 늘리게 되면은 이게 전체적으로 늘어나서 이게 뚱뚱해지겠죠. 조각상이 뚱뚱해지면 재미없죠. 자, 그 다음에 그러면은 protect, 뭐를 갖다가 보호할 거냐. Protect, 여기 컨트롤 패널에 protect에서 자, 요거를 조각상으로 선택해 주시고, 요거는 여기 세 번째 Protect Skin Tone이라고 해서 요거는 그냥 선택을 해주세요. 요거에서 이 상태에서 우리가 요걸 드래그해서 이렇게 가져와 보세요. 그러면 드래그해서 가져오는데 전체적으로 늘리면은 안 되고요. 자, 요거만 좀 늘릴게요. 전체로 늘리면 이것도 또 커지는 문제가 있어서, 자, 요거를 여기서 컨트롤 패널에서 요 가로 세로 퍼센트 사이즈 있죠. 요거를 비율을 클릭해서 지우시면은 좀 가로만 늘어날 수가 있어요. 이렇게 늘어나죠. 이 상태에서 요거를 클릭을 하시면은 이런 식으로 깜짝같이 늘어나지죠. 물론 여기 영역이 좀 커지긴 했지만 인물 영역이 전혀 손을 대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가 보기보다는 되게 깔끔하게 이미지를 약간 변형시켰다고 볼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여기 이런 것들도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이번에는 Puppet Wrap이라고 하는 기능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예제를 위해서 우리 컨트롤 O를 눌러서 포즈라고 하는 그 파일을 한번 열어보세요. 그러면 이와 같은 파일이 있습니다. 이거는 사실 PSD 파일은 포토샵 파일이죠. 포토샵 파일인데, 포토샵 파일이긴 하지만 여기가 배경이 투명한 화면이 있죠. 지금의 이 기능은 배경이 투명한 이미지에는 언제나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개념이니까 우리가 좀 기억을 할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이 기능은 대체로 약간 사진을 찍어서 배경이 투명하게 만들었는데 이걸 약간 수정하고 싶다, 동작을, 이럴 때 사용하는 방법이라서 나름 재미있는 기능입니다. 자, 그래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 상태에서 우리가 Edit에서 Puppet 쭉 보다 보면 기능이 너무 많죠. 그래서 늘 헷갈려요, 저도. Puppet이라는 것을 하시면 이렇게 그물이 서로 만들어져요. 자, 이랬을 때 우리가 뭔가 이렇게 변형을 줄 만한 위치에다가 마우스 포인터는 이렇게 바뀌었어요. 그러면 손목 이런 식으로 일단은 조절점을 이렇게 지정을 해야 되겠죠. 겨드랑이 뭐 이런 식으로. 잠깐만요. 여기가 좀 안 맞는 것 같고, 가슴 부분 뭐 이런 식으로 관절 부분에다 주로 주시면은 무난해요. 그래서 관절 부분에다 주시면은 무난하니까 이렇게 하시고, 만약에 줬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은 우리가 이 상태에서 포인트를 다 주셨나요? 그러면 포인트를 주신 상태에서 이거를 좀 이렇게 드래그 한다 생각해 보세요. 이렇게 마우스를 가져다가 이걸 드래그 하시면 이렇게 바뀌는 거 보여요? 자, 바뀌는 게 보이죠? 좀 더 다리를 이렇게 할 거면 다리를 이렇게 움직일 수도 있겠죠? 이렇게 해서 할 수도 있겠고요. 자, 그 다음에 팔을 움직이고 싶다 그러면 요거를 좀 움직여서 마우스를 여러분들 포토샵 작업을 하다 보면 이 마우스의 문제가, 마우스가 센서가 되게 좋은 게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그냥 싸구려 마우스를 쓰시면 안 돼요. 그래픽 작업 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예를 들어서 로지텍 요즘엔 좋은 것 같긴 한데 개인적으로는 광고를 하는 건 아니고요. 게이머들이, 게임에 미친 분들 아시죠? 게임 매니아, 좋게 말하면 게임 매니아 분들, 게임 매니아 분들이 쓰시는 저기가 있어요. 마우스랑 키보드들이 있어요. 그런 것들이 좀 좋아요. 그분들 쓰는 것들이 이렇게 좋은지 뭐 짐작하시죠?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이렇게 할 수도 있고요. 자, 근데 만약 우리가 여기서 요것도 좀 더 하고 싶다 그러면 여기 플러스 좀 돼요. 이거 마우스가 플러스 상태일 땐 이렇게 되죠? 이렇게 해서 손도 이렇게 옮기시고. 자, 어떤 기능인지 아시겠죠? 이거는 Puppet Wrap이라는 기능이에요. 우리가 이런 기능은 자주 쓰진 않지만 이런 기능이 있다는 점들 알아두시면은 두고두고 되게 쓸모가 있으니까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은 이 기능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우리 다른 기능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다른 기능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 컨트롤 O를 눌러서 이번에는 Perspective Wrap이라는 좀 이렇게 변형 도구이긴 한데 다른 기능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기울임이라는 요 저기 파일을 열어보도록 할까요? 여기서 열기를 하시고요. 이 파일에 대해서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파일을 열면 이 파일은 이게 이 건물이 약간 좀 끼우뚱한 느낌이 좀 있죠. 그랬을 때 이걸 좀 세우는 듯한 기울어진 사진을 좀 똑바로 세우는 그런 역할에 많이 쓰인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여기서 하나하나 따라 보도록 할게요. 자, Edit에서 Perspective Wrap, Edit에서 Perspective Wrap을 클릭하세요. 자, 그러면은 뭐 이런 사진으로 나타나고 그러는데, 여기서 먼저 드래그해서 우리가 여기 부분을 세우기를 원하죠. 이렇게 해서 여기를 세우기를 원해요. 자, 이 선택이 다 되겠고 이렇게 가져왔고요. 자, 이 상태에서 이렇게 됐고, 이 상태에서 컨트롤 패널에서 랩이라는 거 있죠. 랩을 클릭해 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변형이 됐을 거예요. 자, 그럼 이 상태에서 우리 이렇게 약간 이렇게 기울어져 볼게요. 자, 이렇게 기울이면은 뭔가 좀 여기도 이렇게 기울어 볼게요. 그러면 뭔가 좀 낫죠?
이렇게 해서 이게 기울어진 상태를 조금 조정을 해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좀 조절기가 좀 조절이 됐죠. 이 상태에서 요거를 클릭을 하시면은 이런 식으로 화면이 변형된 게 나오죠. 그럼 이 상태에서 그럼 여기가 잘린 부분이 있으니까 요거를 좀 재단을 해야 되겠네요. 자, 일단은 그 선택 영역을 이렇게 줘보도록 할게요. 여기서는 제가 보기에는 한 이 정도 이렇게 선택을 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고요. 사진의 모든 영역을 살릴 수는 없죠. 이 상태에서 우리 파일 이미지에서 크롭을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전체적으로 살려지죠. 컨트롤 D를 누르시면은 이렇게 좀 더 반듯한 모양의 사진으로 변형된 거를 알 수가 있죠. 재밌는 기능이에요. 재밌는 기능입니다. 이와 함께 우리 이번에는 비슷한 기능이지만 조금 더 다른 기능, 포토 머지라는 기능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포토 머지라는 기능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 작업은 일단은 파일 메뉴에서 해야 돼요. 이 지금 현재 선택되어 있는 거랑 상관이 없어요. 이거는 여러 개의 사진을 합성해서 가로로 길게 붙이는 그런 좀 독특한 기능을 가지고 있는데, 자, 파일에서 Automate, 그 다음에 포토머지 여기 있죠? 메뉴들이 너무 많아서 이게 참 헷갈려요, 저도. 자, 그렇게 되면은 지금 여러분들이 이러한 그 대화 상자가 뜰 거예요. 그러면 이러한 대화 상자가 뜨면은 여기서 이제 사용할 이미지들을 가져오셔야 돼요. 브라우저. 자, 브라우저라고 하는 말은 좀 찾기라는 용어로 이제 많이 쓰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어떤 파일을 가져오시냐면 DS 여기시죠? 여러 개 선택하실 때는 연달아 있는 걸 선택할 때는 Shift를 눌러서 이렇게 선택하셔도 됩니다. 떨어져 있는 것은 이렇게 선택하고 컨트롤 키 눌러서 이렇게 선택할 수도 있지만 그런 게 아니라면 이렇게 선택하고 Shift 키 눌러서 이렇게 선택해서 연달아 선택할 수 있어요. 이렇게 4개를 선택을 했는데 요거를 OK를 하시면은 이렇게 가져와져요. 그렇죠? 이렇게 가져와지죠? 요거를 어떤 식으로 할 건지 그냥 오토로 할 건지 아니면 perspective로 할 건지 뭐 요거에 따라서 효과가 좀 달라요. 요것도 뭐 여러 가지 형태가 있는데 그림에 따라서 요 형태는 선택을 해 주시고요. 지금은 일단 오토로 선택을 하셔서 OK를 눌러 볼게요. 어떤 일들이 벌어지는지. 그럼 뭔가 이렇게 작업이 진행되는 것 같은 느낌이 휙 들죠? 그래서 뭔가 작업이 진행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아직 작업이 끝나지 않았어요. 이런 식으로 그림이 나타나져요. 그래서 그림을 가운데로 붙이는 거예요. 붙일 수 있는 최적의 형태로 만들어 줬어요. 그러면 이 상태를 우리가 또 Rectangular Selection Tool로 이렇게 하셔서 이렇게 하셔서 그림으로 그러면 이렇게 울퉁불퉁하게 쓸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는 이렇게 우리가 그림으로 쓰는 영역을 이렇게 하셔서 이미지에서 우리가 크롭을 누르셔서 이렇게 선택을 하실 수 있겠죠. 이번 세 번째 시간은 좀 쉬운 거 그냥 이렇게 아, 뭐 이런 기능도 있어? 뭐 이럴 수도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포토샵은 기능이 너무너무 많다 보니까 사실은 어떠한 기능만 배우기는 힘든 것 같고, 그래서 좀 아, 이런 기능이 있구나 이런 걸 알아두시면은 나중에 여러분들이 그래픽 편집 작업하실 때 이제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그렇죠? 근데 하지만 여러분들이 따라 하셔야 그게 생각이 나겠죠. 나중에 따라하지 하셔야만 여러분들이 우리 함께 공부한 내용이 여러분께 될 수 있다라는 점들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 재미있는 내용들 많이 가져와서 여러분들과 함께 재밌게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